자, 오늘은 삼월 구일 월요일이고요. 중이 B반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이지 이십팔 쪽 보시면 되고요. 어, 여섯 번째 거기 보시면 단항식의 곱셈 이렇게 돼 있어요. 단항식의 곱셈. 아, 단항식이 뭔가요? 준서가, 단항식이 뭐지? 항이 몇 개 있는 거야?
하나.
항이 하나 있는 걸 단항식. 그렇지. 항이, 항이 한 개인 식을 단항식이라고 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한 덩어리. 그런 한 덩어리짜리의 곱셈은 어떻게 하느냐 그러는데, 자, 일 번 보시면 계수는 계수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곱한다 그러는데, 쉽게 얘기하면 숫자는 숫자끼리 곱해주면 되고 문자는 문자끼리 곱하면 된다, 이런 뜻이에요. 숫자는 숫자끼리 곱하고 문자는 문자끼리 곱한다. 두 번째, 같은 문자끼리의 곱셈은 지수법칙을 이용해 간단히 한다. 아, 무슨 얘기냐? 문자 곱하기 문자 계산할 때는 무슨 법칙을 이용한다? 지수 법칙을 이용한다. 아, 우리가 이건 배웠죠? 그래서 우리 봐봐. x 곱하기 x 곱하기 y 이러면 이거 뭐라고 쓸 수 있니?
X 제곱 Y.
그렇지. 엑스 제곱 y 이런 식으로 나타내라는 겁니다. 아주 잘했어요. 그래서 단항식 곱셈은 이 두 가지만 잘 챙겨주시면 돼요. 거기 예제 문제 한번 볼까요? 자, 삼 엑스제곱 y 곱하기 이 엑스와이 제곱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단항식이고 단항식인데 단항식과 단항식의 곱을 계산해 보라는 거예요. 자, 일단 한번 따라가 볼까요? 숫자는 숫자끼리 곱한다. 그러면 진서가 여기 있는 숫자 삼이랑 누구 곱하면 돼?
이.
이랑 곱해서 삼이 어, 육을 써주시고요.
육.
그 다음에 문자는 문자끼리인데 문자끼리 곱할 때는 지수법칙을 좀 활용해달라 그랬어요. 문자는 문자끼리 곱하는데 지수법칙을 써달라. 자, 무슨 얘기냐? x제곱이랑 x를 곱하면 x 몇 제곱이니?
삼 제곱.
그렇지. x 삼 제곱 써주시고 여기 y 하나 있고 여기 y제곱 있고 이렇게 곱하면 뭐라고 쓰니?
Y 세제곱.
그 y세제곱 딩동댕 이렇게 해서 끝나시면 돼요. 숫자끼리, 문자끼리는 이제 같은 문자끼리 곱해야겠죠? x끼리 y끼리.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칠십오 번 가시죠. 진서가 칠십오 번 풀게.
오 엑스 곱하기 y 세제곱 곱하기 삼 엑스 제곱이라고 돼 있어요. 자, 숫자끼리 먼저 곱하겠습니다. 여기 오 있고요. 여기 삼 있어요. 그럼 진서가 오, 삼? 좋습니다. 십오, 오시고요. 문자끼리 곱하는데, 자, 여기 x가 있고요. 어, 여기 x제곱 있어요. 이렇게 x와 x제곱 곱하면 x?
세제곱.
그렇지. x 세제곱. 어? y는 지금 보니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얘 하나밖에 없네. 그러면 얘는 그냥 써주시면 돼요. 이렇게. 끝났네. 십오 엑스 세제곱 y 세제곱 이렇게 됩니다. 하나 더 한번 해볼까요? 어, 요거 한번 해볼까? 우리 조금 어려워 보이는데 요거 한번 해볼게요. 칠십구 번. 진서가 칠십구 번 가자. 분수 모양으로 된 거. 자, 사 엑스 제곱 y 이렇게 하고서 전체 제곱이에요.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다가 x세제곱 y 이제곱 전체의 세제곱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계산해라 그랬어. 일단 첫 번째, 진서 뭐부터 계산해야 될 것 같아? 여기 괄호에 제곱이 붙으니까 제곱을 먼저 해주는 거지. 자, 그럼 하나씩 보자. 여기 있는 사를 제곱하면 얼마야?
팔, 십육,
사, 이, 팔? 잘 세봐. 그렇지, 사, 사, 십육. 그 다음에 여기 x제곱에다가 또 제곱하면 이때는?
x 사제곱,
그렇죠. x, 이, 이는 곱해서 사 이렇게 쓰고 y는 몇 제곱이라고 써야 될까?
이, 이제곱,
이 제곱. 왜냐면 여기 일이 생략되어 있는데 이렇게 분배 법칙 하시면 돼요. 이렇게 분배 법칙. 하나씩 하나씩 분배 법칙 사실 한 거지. y 이 제곱. 자, 그 다음에 곱하기. 자, 요번엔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지사 잘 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세제곱하면 얼마일까? 일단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세제곱 홀수인데.
마이너스,
오케이. 마이너스 몇 분의 몇일까? 이를 세 번 곱해.
아, 팔분의
팔분의 일 딩동댕. 그 다음에 엑스 삼 제곱에 여기 삼 주면은 x 구 제곱 딩동댕.
구제곱,
여기 y는 몇 제곱?
육제곱,
육 제곱 곱하시면 되죠. 우리 배운 거대로 가면 돼. 자, 이제 끝났네요. 숫자는 숫자끼리 곱한다. 이렇게 곱할 거야. 일단 부호부터 플러스일까 마이너스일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딩동댕. 자, 여기 보면 팔 일은 팔, 팔 이 십육 약분이 되니까 얼마 와야 돼요?
마이너스 이분의
그렇지, 마이너스 이만 오면 되지.
아,
여기 일이 됐고 요게 이니까 분모는 일이 됐어. 마이너스 이. 오케이. 그 다음 문자끼리 볼까요? x 네제곱, 어 여기 x 구제곱이네. 이렇게 곱하면 x 몇 제곱?
삼십육 제곱.
잘 생각해봐. 더하는 걸까? 곱하는 걸까?
십삼.
십삼 제곱. 곱하는 게 아니고 더하는 거죠? 자, 와이 이 제곱, 와이 육 제곱. 이거 계산하면 얼마일까?
팔.
와이 팔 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이 엑스 십삼 제곱, 와이 팔 제곱. 이렇게 되세요. 자, 오늘 수업 정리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단항식의 곱셈인데 단항식이 뭐냐? 항이 하나짜리다. 항이 하나짜리를 곱셈, 곱하는 방법인데요. 자, 핵심은 여기 있어요. 숫자는 숫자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그리고 문자끼리 곱할 때는 무슨 법칙을 쓰자? 지수 법칙을 잘 쓰면 된다. 그래서 이제 여기 칠십구 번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이런 계산할 때는 괄호에 이렇게 제곱이 있으면 얘 먼저 분배 법칙 하고서 계산을 그 뒤에 들어가시면 되고요. 항상 그렇지만 음수는 홀수 제곱을 하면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된다. 이거 잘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실 거고요. 이십팔, 이십구 쪽, 아니다. 오늘 수업이 여기까지가 아니구나. 이십팔 쪽 했으니까 이제 몇 쪽으로 가볼까? 이십구 쪽으로 가겠습니다. 이십팔 쪽 나머지 문제를 풀어주시고요. 자, 저는 일단 이십구 쪽으로 가서 단항식의 나눗셈으로 넘어가실게요. 자, 진서가 이십구 쪽 보자. 이십구 쪽에 단항식의 나눗셈. 지금 방금 우리가 곱셈 했잖아요. 곱셈 했으니까 이제 나눗셈은 어떻게 하나? 그걸 한번 봅시다. 단항식의 나눗셈. 페이지 이십구 쪽으로 넘어가 보실게요. 자, 단항식의 나눗셈 일곱 번째. 아까는 곱셈 했으니까 이렇게 나눗셈 하는 거예요. 자, 단항식의 나눗셈 첫 번째 방법 뭐예요? 분수꼴로 바꿔 계산한대요. 이게 분수로 바꿔서 계산한대. 분수. 분수로 바꾸기. 무슨 얘기냐면요. A 나누기 B는 B분의 A와 같아요. 무슨 얘기냐? 뒤에 있는 걸 분모로 앞에 있는 걸 분자로 갖다 놓으시면 돼요. 이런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방법은 역수를 이용한다 이거죠. 역수. 무슨 얘기냐? A 나누기 B를요. 우리가 역수 기억나세요? 진서가 A 나누기를 우리가 곱하기로 바꾸면 뒤에 역수 뭐라고 써야지? 뒤집으니까.
B는 일.
그렇습니다. B분의 일이죠. B분의. 얘가 사실은 일분의 B인데 분모 분자를 바꿔주는 거예요. 이런 걸 무슨 수? 역수라고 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는 방법 역수 이용하시는 거다 이거예요.
예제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제 문제가 아니고 거기 있는 문제들을 한번 풀어볼까요? 어, 제가 팔십육 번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팔 a 네제곱 b 네제곱 나누기 괄호치고요. 마이너스 사 a제곱 b 팔제곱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이거 나눗셈. 자, 첫 번째 방법 한번 이용해 볼 거예요. 분수로 만들기. 분수로 만들기. 그러면 얘를 분수로 만든다 그러면 진서가 얘는 앞에 있는 거니까 어디로 가야 돼? 분모야, 분자야? 아래쪽이야, 위쪽이야? 얘는? 위쪽으로 갑니다. 팔 에이 네제곱 b 네제곱. 얘는 분모 아래쪽으로 마이너스 사 에이제곱 비 팔제곱. 이제 약분만 하시면 돼요. 여기서 잘 보세요. 약분하기 전에 항상 부호 먼저 생각하자. 진서 여기 마이너스가 하나 있거든? 부호는 뭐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쓰고 시작하는 겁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쓰고 사, 일은 사, 사, 이, 팔이니까 이를 어디 쪽에? 위쪽에 써주시고요. 여기는 약분되니까 일이 돼. 이렇게. 됐어? 그 다음에 여기 a제곱, a제곱, a 네제곱 약분하면 요거 두 개 지워주고 여기 몇 개 남아요?
두 개,
두 개 남아요. 아, a제곱. 그 다음에 여기 잘 보세요. 비 사제, 비 사제곱 있고 밑에 비 팔제곱 있어요. 그럼 여기 네 개가 다 지워주고 여기 몇 개 남아요?
두 개, 아, 네 개,
두 개? 잘 생각해봐. 네 개를 지우니까 여기 몇 개 남아?
네 개,
네 개가 남지. 비 사제곱. 그래서 여기다가 비 사제곱. 일은 곱하나 마나니까 일 대신에 비 사제곱 요거만 쓰면 되네. 되셨어요? 진서 이해되니? 그래서 요거 답은 이렇게 되네요. 마이너스 비 사제곱분의 이 에이 제곱 이렇게 되고요. 하나 더 한번 해볼게요. 구십일 번 문제를 한번 더 풀어보겠습니다. 이십칠 엑스 네제곱 와이 이제곱 나누기 마이너스 이분의 구 엑스 세제곱 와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러분들 여기 지금 이제 단항식의 나눗셈을 푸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이 분수를 이용하는 애는요, 얘처럼 얘 요 뒤에 있는 애가 분수야 아니야? 요 뒤에 있는 애가 분수야 분수 아니야?
분산,
분수 아니죠. 분수 아닐 때 쓰시는 게 좋아요. 얘는 지금 뒤에 있는 애가 분수야 분수 아니야?
분수,
분수. 분수일 때는 뭐를 이용하는 게 더 좋다?
수,
어, 역수를 이용하시는 게 더 좋아요. 무슨 얘기냐? 계산해보자. 이십칠 엑스 네제곱 와이 이제곱인데 나누기를 뭘로 바꾸라는 거야? 곱하기로 바꾸고. 자, 진서가 여기서 봐봐. 이게 여러분들 중요해요. 엑스 세제곱 와이라는 요 옆에 쓴 애는 위에 거야, 아래 거야? 진서 위에 거야, 아래 거야?
잘 생각해봐. 이 옆에 이렇게 쓴 거.
위
위에 겁니다. 항상 얘기하자면 위에 거. 위에 거라는 표시로 선생님이 그냥 이렇게 표시를 해볼게요. 위에 거. 오케이? 이거 잘 기억하시고. 그러면 역수는 역수할 때 부호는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는 거야. 부호 바뀔 필요 없어요. 마이너스 똑같이 쓰고 이제 위아래 바꾸는데 밑에 뭐가 와야 되니 진서가?
구 x 제곱 y
구, 엑스 세제곱, y까지 내려오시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표시해주면 좋지. 그러면은 밑에 있던 게 이니까 올라가서 여기 뭐 써야 돼? 이라고만 쓰면 되네. 됐어요? 자, 이래놓고 이제 계산하는 거야. 자, 한번 보겠습니다. 숫자는 숫자끼리니까 이십칠이랑 진서가 여기 뭐 곱해야 돼? 마이너스 구분의 이를 곱하면 되지. 마이너스 구분의 이. 자, 그러면은 구랑 이십칠 약분 돼요? 안 돼요?
돼요.
약분 되네? 구, 일은 구, 구, 삼, 이십칠. 그럼 삼이랑 이는 어떻게 하면 돼?
저
뭐 하면 돼?
y
곱하니까 얼마야?
육
육. 육인데 플러스 육이야? 마이너스 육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입니다. 부호 먼저 생각해 주시고 숫자 계산하시면 돼. 구, 일은 구, 구, 삼, 이십칠, 삼이 약분돼서 요거 이랑 곱해져서 삼, 이, 육 이렇게 된다고. 자, 그 다음 진서가 여기 있는 x 네제곱이랑 여기 있는 x 세제곱은 얘는 아래에 있는 거고 얘는 어디 있는 거야?
위
위에 있는 거면은 서로 뭘 해야 돼? 지우는 거. 뭐야? 약분이 돼야 돼요. 여기 세 개 지우면 여기 몇 개 남니?
하나
한 개 남으니까 여기 위에 거라면 그냥 이렇게 x. 그 다음 자, 여기 보세요. y제곱이랑 여기 있는 y를 지웠어요. 진서가 여기 있는 y가 다 지워주고 여기 몇 개 남아?
하나
하나 남지. 그럼 여기 뭐라고 써야 돼?
그냥 y
그냥 y 쓰시면 돼요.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 되셨어요? 자, 이제 이 부분 정리해드리겠어요. 단항식의, 단항식의 나눗셈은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분수식으로 바꿔 푸는 것과 역수를 이용하는 건데, 자, 나누기 하고서 뒤에 나온 애가 분수가 아니라면 이렇게 분수, 이렇게 앞에 있는 게 분자 위쪽이죠. 뒤에 있는 게 분모 아래쪽에 써가지고 약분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뒤에 있는 수가 만약에 분수꼴이다 그러면 속편이 뭘로 바꿔서 풀자? 여기 나누기를 뭘로?
어
곱하기로 해서 요거 뭐? 무슨 수?
수.
역수 이용해서 풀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십구 쪽 설명드렸으니까 삼십 쪽까지 문제 푸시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나가볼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